기아차의 미국 판매 증가율은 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팔월달 들어 일본 업체 중에서는 십칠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혼다를 제외하고 도요타 등 나머지 업체들을 크게 앞선 것입니다. 도요타는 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닛산, 미쓰비시와 마쓰다는 각각 십이 점 일 퍼센트와 삼 점 사 퍼센트로 현대기아차보다 낮았습니다. 현대기아차의 미국 판매 증가율은 팰리세이드, 텔루라이드 등 에스유브이의 인기와 기존 제네시스 모델의 선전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의 제이디 파워 신차 품질 조사에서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가 삼십이 개 전체 브랜드 중 일 위를 차지했고 십사 개 프리미엄 브랜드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브랜드 이 위 링컨과도 점수차가 무려 이십일 점이나 벌리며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기아차도 오 년 연속 일반 브랜드 일 위를 지키며 전체 브랜드 이 위를 달성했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미국의 안정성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획득했으며 기아의 텔루라이드는 마츠다 씨엑스 나인과 도요타 하이랜더를 꺾고 중형 에스유브이 자동차 평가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언론에서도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저명한 아이티 전문지 와이어드는 한국차가 미국차와 유럽차를 품질에서 압도했다고 했고, 포브스는 한국 브랜드가 이천십구 년 제이디 파워 신차 품질 조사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값싸고 품질이 낮게 평가받았던 현대 기아차는 이제 일본, 독일과 같은 경쟁사들을 제치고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앞으로 팰리세이드와 모하비를 비롯해 올 하반기에 내놓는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등으로 미국 시장 점유율을 더욱 높여갈 계획입니다. 그동안 정의선 현대기아차 수석 부회장은 파격과 혁신을 앞세우며 한국 자동차의 위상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정 부회장은 팔로워가 아닌 게임 체인저를 선언하며 순혈주의 타파에 나서 세계적인 외국 전문가들을 영입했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에는 세계적인 자동차 디자이너 피터 슈라이러를 시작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비엠더블유에서 삼십 년 이상 경험을 축적한 고성능차 전문가 알버트 비어만을 영입했습니다. 이후 루크 둥커 볼케 현대차 디자인 담당 부사장, 크리스토퍼 채프먼 수석 디자이너, 알렉산더 셀리파노브 제네시스 유럽 디자인팀 디렉터 등을 영입했습니다. 현재 현대기아차는 전세계 시장에서 놀랍게 약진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 자동차는 자동차의 본고장 독일에서 연일 판매 기록을 갱신하며 일본차보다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독일에서 판매량 십 위 안에 드는 아시아 브랜드는 현대차가 유일합니다. 현대차는 유럽 브랜드가 강세인 독일 시장에서 이천십일 년 팔 위에 오른 뒤 구 년째 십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이천십삼 년 이후 십 위 밖으로 밀려나며 현대차와의 대결에서 완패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현대차는 판매 일 위를 기록하며 일본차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일본차가 강세를 보이던 이스라엘 시장에 천구백구십사 년 진출해 이천십일 년 처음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까지 도요타, 마쓰다 등 일본 기업들을 제치고 사 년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현대기아차 판매량이 도요타와 혼다를 칠 년째 앞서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의 맞춤형 전략과 디자인 선호도는 일본 자동차보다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인도 자동차 판매 시장이 최근 최악의 부진에 빠진 가운데 현대차의 시장 점유율은 오히려 상승하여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십이 년 브라질 시장에 진출하며 큰 성과를 냈습니다. 현대차는 브라질 시장 진출 육 년 만인 지난해 백만 대 생산 판매를 돌파해 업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혼다와 도요타가 십오 년이 걸렸고 지엠과 포드가 이십 년이 걸린 일이었습니다. 현대차는 브라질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중남미 시장 공략에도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지난 이천십삼 년 세계 최초로 수소전기차 양산에 성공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친환경 미래 기술이 집약된 미래형 에스유브이 차세대 수소전기차 넥쏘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현대기아차는 최근 발표된 시장조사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킷 조사에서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 오 위에 올랐습니다. 현대기아차는 후발주자로 평가됐던 전기차 부문에서도 세계시장 점유율 오 위에 올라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일본은 한때 가전시장에서 전 세계를 호령했지만 이제 한국의 삼성 엘지에게 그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의 제조업 중심이라 불리는 자동차는 한국이 넘볼 수 없는 벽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의 현대기아차는 일본의 경제 도발에 아베가 일본 국민들에게 한 거짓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베 정권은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하면 한국에는 사십오조 원의 피해가 가는가 반면 일본은 천칠백억 정도의 피해밖에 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이 한국보다 이백칠십 배 유리하다는 발표였습니다. 당시 일부에선 의심을 사기도 했지만 일본 정부는 일본은 피해가 없을 것이라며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가 시작되자 한 달 만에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 칠월 일본의 피해액이 한국보다 스물세 배나 높게 나온 것입니다. 한국이 이백칠십 배 이상의 피해를 볼 것이라는 말은 거짓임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입니다. 이 같은 이유는 일본이 반도체 소재를 안 주면 한국의 반도체 공장이 멈추고 수출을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일본 소재 부품 없이도 대체 수급할 곳을 찾았고 국산화에도 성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일본 반도체 소재 기업들은 한국에 수출하지 못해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팔월에도 이 같은 흐름은 지속되고 있는데 대일 수출은 육 점 이 퍼센트 줄었지만 대일 수입은 팔 점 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본 여행 보이콧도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한국인의 일본 여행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줄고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일본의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지고 일자리는 구만 육천 개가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일본과 같은 저성장 국가에서는 최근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영 점 일 퍼센트는 엄청나게 큰 수치였습니다. 비례로 보면 최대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성장 속도가 감소하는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일본이 경제적으로 더 큰 타격을 입었음이 드러났고 안보적으로도 지소미아가 종료되면서 예상과 다른 조치들이 벌어졌으며 국제적으로도 불리하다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 내에서 한국과 관계 개선을 하고 갈등을 멈춰야 한다는 의견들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일본 내에서 일본 정부의 한국에 대한 경제 도발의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가 아베의 독단적인 결정이었다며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위해서 일본 국민들을 희생시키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아베의 잘못된 결정 때문에 일본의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앞으로 아베는 국민들에게 짐을 지우는 소비세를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올리려 하고 우익 성향의 인사들로 개각하며 헌법을 개정해 전쟁이 가능한 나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정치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 아베가 트럼프와 맺은 밀약도 비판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금융사는 지난 오월부터 미국 국채를 집중 매입했고 아베는 중국 대신 미국의 옥수수와 밀, 대두 등을 사주기로 한 것입니다. 이런 아베의 일방적인 퍼주기는 일본 농민들을 희생시키는 일이었습니다. 한국의 수출 규제를 하면 한국이 이백칠십 배의 피해를 볼 것이라고 했던 아베의 거짓말. 그 거짓말의 실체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경제 도발로 제일 먼저 직격탄을